까힐 Muse 까칠한 힐링 여신입니다. 까칠한 힐링 여신이 오랜만에 천안시립미술관을 찾았는데요. 서울공예박물관 특별교류전 공명하는 백색들 전시를 찾아갔습니다. 백색의 기억, 백색의 언어, 백색의 경계, 공예연구 스테이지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고요. 나뭇결 그대로 고스란히 보여지는 자연의 재료로 쓰여진 작품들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백자, 달 항아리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고요한 순백에 깃든 이 절제된 정신성을 추구하고 소박한 듯 보이지만 넉넉한 기품의 백자 미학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힐링 여신의 눈을 사로잡은 강미선 작가의 나의 서가도였는데요. 어, 한지의 먹을 이용해서 너무 아름다웠어요. 너무나 한국적이고 여백의 미도 너무 멋있고 어, 정말 반했습니다. 한참을 서성이며 계속 머물렀던 곳인데요. 먹의 느낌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적 할머니 댁에 있었던 밥상, 이런 기억도 떠올랐고요. 사과, 그리고 포도, 아, 너무 아름다웠어요. 한 번 더 마음으로 눈으로 담아봅니다. 여기에는 아름다운 백자들이 가득했는데요. 보기만 해도 너무 즐거워지네요. 너무 귀엽고 익살스럽습니다. 백자의 아름다운 고유함을 지키면서 또 현대적인 또 이런 작품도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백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터치하면 화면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상세히 볼 수가 있었고요. 자연에서 온 백자의 재료들, 빛깔들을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었고요. 저희도 백자에다가 그림을 그렸는데요. 저랑 늘보여봉이랑 <laughs> 예쁘게 색칠해서 걸어놓고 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어, 다 같이 재밌게 보고 체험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대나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힐링 여신은 대나무 밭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나왔을까요? <laughs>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